네, 식구님들 안녕하십니까. 지탱크TV의 지탱크입니다. 땡크가 갑자기 일요일날 영상을 켰습니다. 무슨 일 때문일까요? 다른 일은 아니고요. <laughs> 네, 어제도 올려드렸지만 우리 가수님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유튜브 안에서의 묶음재생 리스트 중에서 우리 묶음재생 리스트를 원활하게 돌아가기 위해서는 프리미엄에 가입하시는 게 좋다라고 땡크가 말씀을 드렸죠. 오늘은 그 프리미엄에 가입하신 식구님들 중에 내가 원하지 않는데 우리 가수님의 묶음재생 리스트가 오프라인에 저장이 되어서 내가 새로운 조회수로 계속 생성돼서 돌려야 되는데 오프라인 저장으로 된 묶음재생 리스트를 돌리는 경우에는 조회수가 단 1도 잡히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혹시 모르는 그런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고자 오프라인 저장되어 있는 컨텐츠 다 지우고 그리고 새롭게 오프라인 저장 안 될 수 있도록 세팅하는 방법 간단하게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아주 간단하고 쉬우니까요. 혹시 내 핸드폰도 이렇게 생각해 보시고 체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내 휴대폰에서 유튜브로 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내 휴대폰에서 유튜브로 들어오면 이런 화면이 보이거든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맨 밑에 보시면 나라고 되어 있어요. 나라고 되어 있고 내 프사가 동그라미로 나올 거예요. 그거를 눌러 볼게요. 자, 나라고 되어 있는 거 클릭, 맨 밑에 오른쪽입니다. 그거 클릭해서 누르시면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이번에는 맨 위에 오른쪽, 맨 위에 오른쪽에 보면 톱니바퀴 모양이 있습니다. 톱니바퀴 모양 클릭. 그러면 왼쪽 보처럼 이렇게 쭉 여러 마리 나오는데 그 중에서 땡크가 빨간색으로 네모 쳐놓은 데 있죠? 백그라운드 및 오프라인 저장이라고 써 있는 거 있어요. 그거를 클릭해 볼게요. 그거 클릭. 그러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다 켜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저거를 눌러 가지고 저 파란 점 있죠? 저 파란 점들을 다 눌러서 이렇게 회색으로다가 다 꺼 놓으시면 됩니다. 그럼 끝이에요. 네, 이렇게 다 꺼버리세요. 이렇게 꺼버리면 앞으로 죽었다 깨도 오프라인에 저장이 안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다 꺼놨죠? 그 다음에 이왕 여기까지 왔으니까 하나 더. 그 밑에 보면 오프라인 저장 컨텐츠 모두 삭제라고 있어요. 그것도 클릭을 해서 나도 모르게 내 핸드폰에 오프라인으로 다 유튜브 안에서 뭔가가 저장되어 있는 거 다 지우는 거예요. 그러면 핸드폰도 가벼워지고 또 우리 가수님께 혹시나 저장되어 있을지도 몰랐을 경우에는 그것도 날려주고, 그래서 우리는 항상 땡크가 링크 계속 올려드리죠. 네, 그래서 그 링크 타고 들어가서 새롭게 새롭게 클릭을 해 주어야만 조회수 1회, 2회, 3회, 4회 우리 식구님들이 100번 돌리면 100번 다로 클릭률이 잡히는 겁니다. 이렇게 돼서 우리 가수님의 유튜브 내에서의 묶음재생 리스트 인기 뮤직비디오 차트, 네, 쭉쭉쭉쭉 올라간다. 쭉쭉쭉쭉쭉쭉쭉쭉 우리 가수님의 순위가 상승할 수 있도록 우리 식구님들께서 많은 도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요일 저녁 마무리 잘 하시고요. 땡크는 다음 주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